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설교에 묻다 시간입니다. 오늘 질문은 교회는 조직이 아닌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고 하셨는데 삶의 예배자로서 사회에서 무언가를 이끌어 나가야 될 때는 헷갈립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란 질문입니다. 교회는 조직이 아니라 공동체라고 설교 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세상 속에는 조직도 있고 공동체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는 이윤을 남기는 목적을 위해 존재하는 조직입니다. 그러나 노인정이나 마을회관은 마을 사람들끼리 담소를 나누며 서로의 정을 나누는 공동체입니다. 회사 사장이 마을 청년회장처럼 행세할 수 없고 마을 청년회장이 마을 사람들에게 회사 보스처럼 행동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의 공동체들은 회사처럼 어느 정도로 리더에게 권한과 힘을 주고 그 공동체 안에서 편안하게 생활하려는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상의 조직이나 공동체와는 달리 교회는 힘과 권력으로 이익을 내기 위한 조직도 아니고 최소한의 권한과 힘을 리더에게 부여하여 편안한 삶을 영위하려는 것을 목표로 하는 공동체도 아닙니다. 교회의 성도는 조직이나 세상의 공동체 구성원으로 그 자신의 위치에서 온유와 겸손으로 섬김의 본을 보일 수 있으며 그리할 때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설교 때 말씀드린 요점은 힘과 권력이 지배하는 조직화된 세상의 모든 조직과 공동체를 성도들로 인해 예수님의 사랑으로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는데 오히려 교회가 세속화되어 힘과 체계적인 움직임으로 무엇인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달려가는 세상의 일반 조직처럼 보이는 안타까움이 있으니 이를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공동체로 회복시키자는 것이었습니다. 에베소서에서 바울은 교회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1장 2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에베소서 편지를 보낼 당시 에베소 도시는 아데미 신전을 섬기는 사람들에 의해서 성도들이 핍박을 받고 잡히면 죽을 수도 있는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에 처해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교회가 힘이 없어서 세상의 권력과 조직 앞에 무릎 꿇고 있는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혹시 먼 장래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렇게 모든 만물이 예수님 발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사도 바울이 하면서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먼 미래에 이렇게 될 것을 믿고 지금의 고통을 이겨내자고 에베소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들립니까? 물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모든 만물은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고통과 시련과 아픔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지금의 아픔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환각제처럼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는 적어도 세상의 조직은 지금 당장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지 않지만 교회는 공동체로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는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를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데미 여신을 섬기고 있는 에베소 도시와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익을 중요시하는 조직 속에서도 예수님의 거룩하심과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제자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모습이 세상의 조직원들에게 처음에는 이상하게 보이겠지만 결국 그 조직을 변화시키는 동력이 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가정이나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공동체에서도 같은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헷갈리는 것은 교회에서의 삶과 세상에서의 삶이 다른 일관성이 없는 행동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의 일관성 없는 행동은 우리들만 헷갈릴 뿐 아니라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도 헷갈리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늘 일관성 있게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를 올바른 주님의 공동체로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며 세상 속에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꽃피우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현대 교회의 위기는 교회의 세속화입니다. 로마 시대에는 2%도 되지 않는 기독교인들 때문에 로마 사람들이 위기감을 느꼈는데 지금 한국 교회는 전체 인구의 4분의 1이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세상의 물결이 교회 안으로 들어올까봐 위기감을 느끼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다시 한번 순복음의 청년들이 초대 교회의 영성을 회복하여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로 거듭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고 순종하는 길은 왜 힘들어요? 라고 한 개의 질문을 더해 주셨는데요. 앞의 질문과 같은 맥락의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가치관이 세속적인 가치관이기 때문입니다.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성경 말씀을 바라보기 때문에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것이 힘이 듭니다. 성경 말씀은 영생의 가치관으로 살아야 쉬워집니다. 예를 들면 윈도우가 OS인 컴퓨터에는 애플의 프로그램을 돌릴 수 없습니다. 반대로 애플 컴퓨터에는 윈도우의 프로그램을 돌릴 수 없습니다. 천국 시민의 OS, Operating System 운영체계는 영생의 가치관입니다. 그 가치관으로 말씀을 적용할 때 우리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천국의 시민으로 천국을 누리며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통치 아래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사업장에서도 학교에서도 그 어디에서도 주님의 공동체 일원으로 살 수 있는 것이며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